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미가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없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사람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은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에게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환상으로나 꿈으로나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선지자가 하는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선지자의 말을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만일 선지자가 하나님께 아무런 말씀도 받지 않고서 거짓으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말씀이라고 말하게 된다면 그 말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알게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히 이루어지지만 선지자가 스스로 지어낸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은 거짓 선지자가 누구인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선지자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다고 말하면서 그 말씀에 아무런 성취가 없으면 그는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런 선지자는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둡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넣어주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어떤 선지자가 있으면 사람들은 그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오고 또한 장래일을 물으러 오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려주지 않으시면 선지자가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나 장래일은 사람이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탐욕에 빠진 거짓 선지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친다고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 입을 채워주지 않으면 전쟁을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백성들이 먹을 것을 주고 뇌물을 주면 그 사람에게 평강의 말을 해주고 복된 말을 해주지만 먹을 것이나 뇌물을 주지 않는 사람에게는 저주와 싸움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가 스스로 지어낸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이런 예언들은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선지자들은 밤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상을 보지 못하게 되며 해가 져서 캄캄하게 되어 전혀 점을 치지 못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에게 아무것도 알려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마치 해가 져서 어두워진 것처럼 캄캄하게 되어 아무것도 분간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장래일을 물으러 온 사람에게 아무것도 대답해 줄 수 없어서 부끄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거짓 선지자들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참 선지자는 본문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고 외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있어서 사람들의 허물과 죄를 드러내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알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을 알려주셔서 우리로 하나님 안에서 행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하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 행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에게 유익한 것을 위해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참 선지자인 미가는 사람들의 죄를 지적했습니다. 미가의 지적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는 하나님께 칭찬을 받게 되겠지만 자기의 이익을 위해 거짓 평안을 말해준 선지자는 부끄러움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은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명예와 지위, 돈을 위해 사는 사람은 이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영광에 맞는 영원한 것으로 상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차이점을 분명히 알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 신앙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혹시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의 명예, 지위, 자존심을 위해 생활하지 않는지 살펴봅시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땅에 속한 썩어질 것을 구하기보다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이 땅의 영광을 구하기보다 영원한 가치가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